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코멘터리 로미와 노아.
뭐? 로미의 남자친구가 놀러 온다고 반짝! 남자친구 아니고 그냥 반 친구.
뭐, 그렇긴 하지.
그치만 남자 맞잖아, 처럼. 어떤 아이인지 정말 궁금해 빛나. 꽃미남이라든가 엄청 똑똑하다든가.
알고 보니 대단한 근육질이라든가.
아니면 부잣집 도련님?
<laughs> 로미 놀리는 거 너무 재밌었죠. <laughs> 애들도 즐거워하는 거 보니까 너무 웃겼었죠.
얘기해본 적도 없고 전학생이라는 거 외엔 정말 아무것도 모르거든.
어쨌든 로미의 남자친구가 방문하는 건 처음이니까 다 같이 환영해주자, 츄.
알겠어.
대체 왜 노아는 로미네 가게에 온 걸까?
분명히 우리 가게에 숙제하러 올래? 이러면서 로미가 먼저 말했겠지.
어떻게 알고 또 따라온 거야, 쟤네들은? 정말 부지런해, 츄.
먼저 바게트는 오전에 2번, 오후에 3번 가꾸어서 내고 있어.
반죽은 매일 이렇게 만들어 냉장고에 10시간 이상 저온 숙성을 하는 거야.
우린 단골 손님도 많고 배달이 많을 때는 20건 이상 돼.
와, 생각보다 훨씬 더 대단한데요?
그렇지. 오빠들 실력은 온 동네 소문이 날 정도로 최고야.
아, <laughs> 근데 로미, 너도 예전에 여기로 전학 왔다고 했었지?
응? 응, 맞아.
그럼 전에는 어디 살았었어?
어? 아주 먼 곳인데 말이야.
아, 왜 시원하게 대답을 못해, 반짝? 로미는 이모션 왕국의 princess. 반짝핑, 정말 불안불안해 죽겠어, 츄. 오늘 입단속 교육 간다.
아니, 네가 잘못 들은 거야. <laughs>
그럼. 그래? 안 그래도 궁금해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말이야.
어? 뭐?
너 반지가...
이거...
<laughs> 괜찮아. 그냥 장난감이었어.
누가 이런 장난을! 잡히기만 해봐라!
로미, 노아를 그렇게 괴롭히면 어떡해, 츄!
미안.
뭐야?
우리도 찰싹 달라붙게 됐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펜 말고 다른 걸 준비할 걸 그랬나?
근데 노아가 좀 수상하지 않아, 반짝?
아, 뱀 장난감부터 다 얘네 짓이었구나, 츄.
뭐야, 다정한 저 분위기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최후의 수단이다.
그건...
벌써 그걸 쓰려고?
너흰 저 꼴을 보고도 그냥 가만히 있겠다는 거야? <laughs> 잘 봐.
저렇게 위험한 장난을 치려고 하다니, 츄.
어쩐지 수상하더라니, 쭈.
쌤통이다, 츄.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좋은 감상문을 쓸 수 있게 됐어요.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야.
로미하고 잘 지내고.
<laughs> 그럼 또 놀러와.
안녕. 안녕.
얘들아, 잘 있어.
예의도 바른 노아, 또 놀러와, 츄.
학교에서 봐.
친구들, 다음 코멘터리에서 만나, 츄.